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그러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고 천국 백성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나는 그 하나님 앞에 기쁨이 돼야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돼야지. 내가 이 땅에 예배자로 살아야지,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야지. 그럼 하나님께서는 그가 예수님의 증인으로 예배자로 살도록 그의 필요들을 채워주시는 거죠. 그런 가운데 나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축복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깨닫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더 사랑하는 그를 보면서 하나님은 더 큰 축복을 부어주셔서 그에게 생명의 영향력이 점점 점점 넓어지도록 하시는 거잖아요. 그게 어떤 신앙일까요? 그게 인격적 신앙이에요. 전 인격적 신앙. 전 인격적 신앙이라는 게 인간적인 신앙이라는 게 아니에요. 내 최고, 내 최선의 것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은혜를 알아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그를 하나님이 보시고 기뻐하시고 그에게 축복하시는 그런 관계가 최고의 관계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도 바울이 먼저 보았던 아덴에 이르렀던, 그래서 그 유대인들과 경건하다고 하는 사람들 마음속에 있었던 신앙의 동기를 우리가 사도 바울의 눈으로 봐야 하고, 그러면서 내 신앙의 동기가 무엇인가를 점검해서 혹시 내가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수단 삼고 있다면 그 수단 삼음을 싹 내버리고 하나님을 목적 삼는 신앙생활로 바뀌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선순환이 돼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해서 내 사는 이유와 목적이 주와 복음을 위한 하나님을 목적 삼는 삶을 살 때 신앙의 선순환이 되죠. 그런 삶을 하나님이 지지하시고 축복하시고 그 축복을 가지고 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그런 자를 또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축복하시고 그런 자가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신앙의 선순환의 고리가 딱 잡히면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도 축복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고, 후회 없는 신앙생활, 후회 없는 인생을 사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 갈 때 기쁨으로 할렐루야를 외치고 환영받는 자로, 칭찬받는 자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내가 지금 하나님을 수단 삼는지 목적 삼는지를 정확히 보세요.